안녕하셨어요? 충주 봉쇄수도원의 강문호 목사입니다. 늘 수도사의 아름다운 이야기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칠십 번째 시간으로 작은 요한 압바 수도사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가 살던 당시에 사막에 유명한 수도사 노태베인이라고 하는 분이 살고 있었습니다. 많은 제자들이 몰렸습니다. 작은 요한 압바 수도사도 그의 제자가 되고 싶어서 찾아갔습니다. 스승님, 저를 제자로 삼아 주십시오. 그랬더니 그가 마른 막대기 하나를 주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 제자가 되고 싶으면 이 시험에 통과해야 된다. 이 말, 이 막대기를 줄 테니까 사막에 꽂아라. 그리고 매일같이 한 동이씩 물을 주어라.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으면 내 제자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작은 요한 아빠는 마른 막대기를 사막에 꽂았습니다. 그리고 물을 주기 시작해야 하는데 사막이라 물 깃는 데까지가 다섯 시간 걸렸습니다. 낮에는 못 걸립니다. 걸을 수가 없습니다. 해가 지면 다섯 시간 걸어갑니다. 물 한 동이를 머리에 이고 그리고 다섯 시간 오면 해가 뜹니다. 물을 줍니다. 매일같이 그랬습니다. 삼 년을 그랬습니다. 싹이 났습니다. 꽃이 폈습니다. 열매가 맺었습니다. 그 열매를 스승이 따가지고 예배실에 와서 수도사들에게 나눠주면서 이것은 순종의 열매다. 인내의 열매다. 같이 나눠 먹자. 그리고 먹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지독한 순종, 지독한 인내. 비슷한 얘기가 있습니다. 제가 이스라엘 가서 구십일 개 수도원을 방문하면서 수도학 공부를 할 때였습니다. 예루살렘에 십자가 수도원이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실 때 그 나무를 거기서 비워왔고 또 예수님의 그 십자가 나무를 거기다가 파묻었다는 전설이 있는 그런 수도원이었습니다. 그 뒷이야기는 이러합니다. 사람이 더러워지면 땅이 더러워집니다. 소돔과 고모라 땅이 음란하니까 하나님께서 유황불로 멸망시킬 때 롯의 가족만 살려주셨지요. 롯은 도망가서 큰딸과 술 먹고 자고 작은 딸과 술 먹고 잡니다. 그래서 거기서 모압과 암몬 두 나라가 탄생되게 되지요.
바로 그 전에 아브라함이 마무리, 마므레 상수리 나무 아래 있을 때 세 천사가 지나가면서 소돔과 고모라 땅이 멸망될 걸 알려주었지 않습니까? 그때 아브라함이 살찐 송아지 대접을 했지요. 세 천사였지요. 세 천사는 아브라함에게 두 가지 보상을 주었는데 소돔과 고모라 땅이 멸망될 것을 알려주었고, 또 하나는 자기들이 짚고 있었던 지팡이 각각 하나씩 주었으니까 세 개를 아브라함에게 주었습니다. 아브라함이 그 세 지팡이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롯이 아브라함에게 왔습니다. 내가 딸들 둘하고 자서 아이를 낳는 죄를 지었는데 어떻게 하면 죄사함을 받을 수 있습니까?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물어봤을 때 아브라함이 세 지팡이를 롯에게 주면서 예루살렘에 이 지팡이 셋을 심어라. 그리고 물을 주어라. 그리고 열매 맺게 해라. 그러면 네 죄사함을 받을 것이다. 그래서 롯은 죄사함 받고 싶어서 그때 딸하고 잤던 것이 너무 아파서 그는 그 세 지팡이를 예루살렘에 심어놓고 요단강에서 물을 길어다가 매일같이 줍니다. 오십 리입니다. 매일 오십 리 걸어갔다 오십 리 걸어오면서 그는 백 리를 매일같이 걸으면서 물을 주었습니다. 사탄은 죄사함 받지 못하게 하려고 롯을 괴롭혔습니다. 그러나 롯은 끝까지 승리했습니다. 거기에 싹이 나고 꽃이 폈습니다. 그리고 자랐습니다. 그 나무가 예수님이 십자가 지신 그 십자가가 되었고, 그 십자가 도로 거기다 갖다가 파묻었고 나중에 발견되었다고 해서 그것에 십자가 수도원이 세워진 것을 보았습니다. 이것도 역시 지독한 인내이지요. 끝까지 승리할 때까지, 응답될 때까지. 어떤, 어떤 여인이 음, 배를 타고 바다 구경을 하다가 수천만 원짜리 진주 목걸이를 물속에 빠뜨렸어요. 항구로 오자마자 바가지 가지고 바닷물을 풉니다. 끝까지 푸겠다고 생각하고 계속 풉니다. 삼 일 지났습니다. 거북이가 왔습니다. 뭐 하는 거예요? 바닷물 퍼. 언제까지 풀 거예요? 다 풀 때까지. 그랬더니 거북이가 그러면 내가 살 집이 없어지네. 그리고 진주 목걸이를 갖다 주더랍니다. 물론 사실이 아닙니다. 그렇게 끝까지 인내하라고 하는 그런 교훈입니다. 저는 산티아고 길, 프랑스 생장 피에르 포르트에서 스페인의 산티아고 컴포스텔레까지 팔백 킬로미터 거기를 순례한 적이 있습니다. 정말 힘들었습니다. 그때 산티아고에 도착하여 이틀을 쉬고 있을 때 그때 대전중앙교회 김영환 장로님을 만났습니다. 그와 더불어 식사를 하면서 이야기 나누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그는 이천칠백 킬로미터를 걸었답니다. 산티아고 길은 팔백 킬로미터거든요. 저는 어떻게 이천칠백 킬로미터를 걸어왔어요? 어디서부터 걸었어요? 그랬더니 스위스서부터 유럽 전체를 걸어서 이천칠백 킬로미터를 걸으면서 그가 주님을 생각하며 자기 훈련을 시켰답니다. 구십삼 일 걸렸답니다. 하루에 삼십 킬로미터 정도씩을 걸었답니다. 어떻게 걸었어요? 그랬더니 발 이상하지 않아요? 그랬더니 비워드릴까요? 그리고 양말을 벗고 제게 발을 비워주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 도보여행은 발에서 시작해서 발로 끝납니다. 발을 사랑해야 됩니다. 발의 소리를 예민하게 들어야 합니다. 발이 저리면 쉬라고 하는 겁니다. 발이 아프면 주물러 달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 발의 신호가 있기만 하면 가다가 주저앉아 양말을 벗고 발을 주물르면서 발아, 네가 제일 수고한다. 너 덕분에 내가 이같이 도보여행을 하고 있고 주님을 생각하며 걷고 있다. 너 때문이다. 어제도 수고했고 오늘도 수고했고 내일도 너는 수고할 것이다. 그리고 발을 주물러주면서 발아 사랑해 사랑해 그러면서 바실린을 발라주고 그러면서 발을 쓰다듬어 주면서 이천칠백 킬로미터를 걸어 드디어 승리했다고 하는 이야기를 제게 해주었습니다. 우리는 어떤 일을 할 때 끝까지 인내하며 지독한 꾸준함을 가지고 나가야 합니다. 감사합니다.